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에너지입니다.
MBC 5136입니다.
야, 때리지 마.
형님한테 잘못했어요, 안 했어요?
아, 했어요. 했어요, 했어요.
까불지 마세요, 알았죠?
네. 오늘은 MBC 5136님과 야생일기 3편을 해보겠습니다. 아!
쏘리.
개새끼. 아, 진짜.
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참 개새끼죠.
홈셋 합시다.
뭔 홈셋이야. 네. 야생일기 3편 시작하겠습니다. 때리지 말라고.
밀어줄게.
아, 진짜. 너 죽는다.
잘못했어요.
너 레알 죽인다.
한,
철검으로 니 찍어버린다.
바로,
어?
활성.
철검 어딨어?
잘못했어요.
안 돼, 맞아.
안 돼. 나 지금 피 없다고 완전. 똥피야. 세 칸 달았어. 너무 세.
아, 렉 쩔어. 아!
벽돌로 창고 만들어야겠다.
문. 세톰 나도. 스폰지점. 아, 이런. 아, 렉 오지네. 렉이 오죠. 렉이 오져요. 요, 렉이 오져요. 랩. 이게 바로 랩이란 거다. 천장도. 요. 멋있어요, 저희 집. 요. Come on. 아, 진짜 렉 쩔어.
안녕하세요, 아저씨. 집대기 선물 하나 드릴게요.
되나?
창고에다가.
가져가면 죽는다. 뭐야? 어?
새카만 거요.
석탄?
네, 12개예요.
야, 야! 창고가 안, 클릭이 안 되죠.
도끼 빼야지, 빠가야.
아, 맞다.
사투리 넣었잖아.
아, 맞다. 예헷.
고맙지?
예헷. 예헷. 야, 가. 예.
한번 구경할게.
여기서 닭
빨리 안 가?
갈게.
철칼로 때린다.
안녕.
아이씨. 안 돼, 내 거야! <laughs>
야! 아시다.
나 안 먹었어, 레알. 나 레알 안 먹었다고.
야, 인벤창 봐봐 한번.
어. 그건 내가 원래 갖고 있었던 거야. 맨 처음에 소주 준 거.
나 한 개 부족해, 고기.
나 안 먹었다고. 죽었어.
뭐라고 했어?
전쟁의 시작했다. 나 거기 없는데?
나 혼자
짜이호! 짜이호!
<laughs> 나 피하나, 피하나, 피하나.
아, 나 렉 때문에 레알. 야, 뭐냐?
어.
난 안 썼다. 씨발놈이.
기다려, 기다려. 잠깐만 이 닭 좀 잡고.
내 거!
아!
에에에.
<laughs> 잘못했어. 야, 잘못했다고!
에에에에. 피가 4칸 남았군.
두 방만 맞으면 끝. 벽도 여기서 못 만드니까.
아, 맞다, 참. 아, 짜증나, 씨. 아함. 내 유튜브에다가 순간체라고 치셔서 MBC 5236님과 함께하는
뭘 봐.
<laughs> 야생일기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.
어? 나 또 튕긴다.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 또 튕길 것 같은데요.
튕겼네. 나 튕겼어.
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. 너 핸드폰 왜 이렇게 렉이 오죠? 나까지 렉 올맞잖아.
네, 제가 선물 드리고 갈게요. 부시죠?
안 들어가정 서버에.
병딘.
닥쳐. 옥수수빵.
젖.
역시나 옥수수빵주라서. 됐다. 들어가진다.
너네 집을 내가 불태우겠어.
야!
라이터 만들어야지.
아 진짜 진심 그건 아니다.
뭐가 아니야. 라이터.
아 태우지만 마.
싫다 됐어.
야야 피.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불 지펴줄까?
안 가? 안 가? 안 가?
아, 갈 거.
가, 안 가, 가, 안 가. 가, 안 가, 가, 안 가.
아, 간다고, 간다고.
빨랑 가, 빨랑 가, 빨랑, 빨랑.
간다고. <laughs> 에이씨, 발생.
<laughs>
너네 집 새로함.
아야. 아, 미안해. 나 이제 한 대 때리면 죽어. <laughs> 아이씨.
너네 집에다 불.
야, 야!
어차피 유래도 안 타.
타!
나 니 안 보여. 어, 저기 있구나.
옮겨붙음 물어내라. 철 한 개로.
지열 다 됐어. 철 없다 됐으네. 아프냐 됐으네.
스폰지점. 어씨. 개새끼야.
번짐. 아, 나도 우리 집에다 불 좀 놔야겠다.
아, 빨랑 와서 불 꺼.
야, 우리 투매니에서 갖고 싶은 블럭 한 개만 꺼내자.
응.
철블럭이나 다이아몬드 그거 안 돼.
아, 철 된다고 해줘, 제발.
안 돼. 철은 안 돼. 지옥 블럭 어딨냐?
왜?
그거 하게. 네더 벽돌인 거 아닌데? 모스스톤이야? 야! 뭐하냐?
철블럭. 으앙, 밤이야, 무서워. 침대 하나만 꺼내자, 우리. 침대 솔직히 여기양 없잖아.
그래. 침대 한 개만 꺼내겠습니다. 침대.
여기 주변에 양 잡으러 가려면 한참 나가야 돼.
야, 침대 안 나왔어.
축하해. 자야징.
아, 나갔냐, 너?
응.
이 집. 네, 1분 있다 3부 끝내겠습니다.
그리고 바로 4편 찍겠습니다. 야, 좀비 나왔어, 빨랑.
뭐, 자, 아침을 바꿔?
응. 휴, 살았다.
네, 일단 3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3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자식을. 불 안 껐어, 우리 집에 너가. 소방관이 아니야.
네, 그럼, 빠이.
뿅.
뿅.